두 번째는 SEM. 안녕하세요. 어느 분 대표님? 안녕하세요.
수고하십니다.
네. 오늘 제게 좀 인터뷰 해주실 분 맞으신가요?
예.
네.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예.
네.
SEM의 팀장을 맡고 있는 김종주라고 합니다. 네.
팀장님이시구나.
예.
그럼 팀장님하고 제가 인터뷰를 나눠볼 텐데요. SEM 어떤 회사인지가 궁금합니다. 어떤 회사인가요?
회전기계에 들어가는 그 부품들을 소재를 수입해서 국내에서 제작해서 국산화하고 하는 그런 업체고, 거기다가 또 그 sealing O-ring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선박이나 해양 업체에서 꼭 필요한 부분들을 지금 계속 관리하고 지금 계속 개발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뒤에 보니까 그림들도 많고 지금 제품들도 보여요.
예.
우리 쭉 들어가서 한번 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예, 그렇죠. 예.
네, 이쪽으로 좀 들어오실까요? 네. 어떤 거부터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? 네.
이런 것들이 이제 외국에서 수입해서 소재가 들어옵니다.
네. 네.
소재가 들어오면 이제 예를 들어 선박 엔진이든지 콤프레서 이런 쪽에서 필요한 도면이 있으면 그 치수에 맞도록 제가 제작을 해서 납품을 하죠.
네. 그에 맞게끔 제작을 해서 납품을 해주신다.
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 크기가 조금 얇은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한데 저건 다 다른 건가요?
그거는 용도에 따라서 조금 틀리죠. 기계에 따라 틀리고 회전기 자체에 따라 틀립니다.
살짝 들어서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예.
네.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요거는 뭐예요?
예. 이거는 이제 대형 펌프에 들어가는 그 케이스 베어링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.
대형 펌프. 그러면 대형뿐만 아니라 좀 작은 곳에도 들어가는 사이즈가 이렇게 다 맞춰져 있는 것 같은데요.
그렇죠. 예, 예.
네, 지금 이렇게 고무링처럼 보이지만 꼭 필요한 부품들을 만들고 계시다. 네, 대표님 이렇게 잘 보이시려고 이렇게 좀 이동을 하시는데 대표님 요거 큰 것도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큰 것도 있는데 요거는 뭐예요?
그거는 이제 사용 용도에 따라서
네, 이렇게. 네, 네.
이 재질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. 온도라든지 이게 저기 사용 유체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사용 좀 틀리죠.
대표님 그러면 쭉 제품을 보니까 여기 한 발짝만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?
네.
감사합니다. 네, 제품을 쭉 보니까 정말 기술 개발이나 이런 거 꾸준하게 하시면서 상황에 맞게끔 업체에 맞게끔 맞춤형으로 다 제작해 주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.
예.
우리 회사의 강점, 우리 회사의 매력 이런 건 뭘까요?
상당히
우리, 네, 네,
다양한데 우선 이게 세계적으로 참 유명한 그런 소재들이거든요.
오, 네,
그래서 이게 지금 꼭 조선에만 사용되는 게 아니고 해양에만 사용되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비행기라든지 우주 쪽에도 많이 사용되는 그런 소재들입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국내에 소개한다는 그 자체가 저희는 자부심을 갖는 거죠.
예.
그렇다면 이번 전시에 남다른 포부로 또 임하셨을 것 같은데 전시회 준비하실 때 어떤 점을 좀 기대하시고 좀 바라셨나요?
그렇습니다. 그는. 저희 국내 산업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방산이라든지 조선 이런 쪽에 이제 기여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왔습니다.
충분히 좀 성과를 거두신 것 같으세요? 어떠세요?
예, 뭐 두고 봐야죠. <laughs>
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좋은 상품 제대로 알고 또 많이 많이 홍보가 되기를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
아유, 부탁합니다.
네, 근데 마지막으로 제가 진짜 전 세계에서 지금 실시간으로 온라인 중계로 보고 계시거든요.
아, 예.
우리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그리고 외국 바이어분들에게 회사 홍보 짧게 부탁드립니다. 카메라 보시고요.
저기,
카메라 보시고, 네.
참, 그렇게 얘기하는 게 그냥 복잡하게 <laughs> 얘기해야 되는데,
<laughs> 네, 자랑하세요. 네.
하여튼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로는 뭐 설계부터 해서 제작하고 그러기 때문에 또 애로가 있는 그런 거 있으면은 부탁하십시오. 그럼 저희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
이게 꼭 정해진 규격과 품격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상황에 맞게끔 업체에 맞게끔 유연하게 대처를 해주신다. 정말 맞춤형으로 설계해 주시고 준비해 주신다라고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.
예.
굉장히 멋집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카메라 보고요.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SEM 딱 크게 외쳐주시고 다 같이 파이팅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준비되셨죠?
예.
하나, 둘, 셋.
SEM 화이팅!
파이팅!
부탁합니다.